현대한의학, 균형한의학, 균형한약. 기존 의료의 뛰어난 검사와 처치에도 불구하고 고통스러우시다면 해당 질환 균형한약에 근원적 도움을 청하십시오. 다국적 제약회사의 다각적 노력에도 불구하고 포기될 수밖에 없는 수많은 난치성, 불치성 질환으로 해당 질환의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서는 고통받고 계십니다. 기존 의료의 뛰어난 검사와 처치에도 불구하고 증상 완화조차 쉽지 않은 질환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증상 호전은 엄두도 내지 못하는 질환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그런 치료는 양의학적 패러다임으로 애초에 불가능한 질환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기존 의료에 몰지각한 일부 의료인은 말씀하십니다. 이 질환은 현재로서는 완치될 수 없으니 증상만 완화시킬 수밖에 없다. 그러나 한약은 먹지 마라 라고. 참으로 무책임하고 오만불손한 의료인의 자세입니다. 기존 의료는 지지위 지지요 부지위 부지라는 아는 것을 안다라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라는 것이 알미다라는 선현의 말씀이 아니더라도 알지도 못하는, 아니 알아보려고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한의학과 한약에 대해서 아는 척을 하고 싶은 듯합니다. 또한 엄연히 한국 사회에 편협된 의료 시스템에서도 고군분투하며 위험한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한의학과 한의사에 대한 악의적이고 의도된 폄훼로 포기된 난치성, 불치성 환자분들이 한의학의 도움을 받으심으로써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 선택의 기회조차도 박탈하는 무책임하고 오만불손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의료법의 모순으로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하고 있는 기존 의료의 행운에 따른 특혜의식을 감안하더라도 참으로 모순적인 현실입니다. 인간은 인간의 약속이 아닌 신의 약속인 생명의 본질과 현상들 속에서 생로병사라는 과정에 무수히 많은 질환을 겪게 됩니다. 때로는 인공합성의 양약이 필요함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인공합성의 양약은 반드시 부정적인 부작용을 동반할 수밖에 없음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따라서 천연자연의 한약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매시각 먹고 마시는 음식의 대부분이 한약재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일부의 한약재에는 독성이 있어 법제를 통해 음식이 아닌 한약으로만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기존 의료의 뛰어난 검사와 처치에도 불구하고 포기된 난치성 불치성 질환으로 고통받고 계시다면 균형 한약의 근원적 도움을 청하십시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